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어, 산재소송 실무 강의 오늘 세 번째 시간 요양재해의 처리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산재사고로 사망한 경우에 사망재해의 처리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산재사고로 사망에까지는 이르지 않은 경우 어, 재해근로자분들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산재 처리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무상 재해가 발생한 경우에 재해근로자는 근로복지공단에 최초 요양급여 신청을 하게 됩니다. 재해근로자가 요양급여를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사고의 경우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조사를 나와서 경위 등을 조사를 하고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업무상 재해를 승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업무상 재해를 승인을 받게 되면은 재해근로자는 요양급여를 받게 되고요. 근데 이 요양급여의 경우에는 재해근로자가 직접 지급받는 게 아니고 어, 의료보험처럼 근로복지공단에서 치료받은 병원으로 직접 요, 요양급여, 병원비 등을 직접 지급합니다. 재해근로자는 이렇게 요양급여 청구가 승인이 되게 되면은 요양으로 휴업한 기간에 대해서 휴업급여 신청을 하게 되거든요. 어, 휴업급여는 재해근로자 본인의 통장으로 직접 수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요양기간 동안 요양급여와 휴업급여를 수령을 하고 요양기간이 모두 종료된 이후에 어, 신체에 장애가 남는다 하는 경우에는 어, 근로복지공단에 장애급여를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애급여를 청구해서 장애등급을 받고 장애등급에 따라서 일 급부터 삼 급까지는 어, 장애연금으로, 그 다음에 사 급부터 칠 급까지는 장애연금이나 장애보상 일시금을 선택해서 팔 급부터 십사 급까지는 장애보상 일시금으로 이렇게 장애급여를 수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장애급여까지 모두 수령을 한 이후에는 사업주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손해배상 합의, 요거는 이제 근제합의라고도 하는데요. 손해배상 합의를 해서, 어, 끝날 수도 있고, 만약에 회사와 손해배상 합의가, 근제 합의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는 법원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서 손해배상액을 확정해서 손해배상금을 받으면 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거는 여기 요양재해가 승인이 됐을 때의 절차였고요. 요양재해가 불승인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요양재해가 불승인되는 경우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과로 같은 경우죠. 과로로 업무상 재해에 해당된다고 해서 요양급여 신청을 했을 때, 어, 근로복지공단에서 과로가 인정되지 않는다, 또는 업무와의 인과관계가 인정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불승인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불승인 결정을 받게 되면 재해근로자는 불승인 처분에 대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도 기각이 된 경우에는 최종적으로는 행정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어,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행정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해도 어, 됩니다. 지금까지 어, 사망에까지는 이르지 않은 업무상 재해, 다시 말씀드려서 요양재해의 처리 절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 산재소송 실무강의 세 번째 시간 요양재해의 처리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